신인은 어떤 모습으로 온다? 알겠죠? 네. 신인은 광인 소리를 처음에 예루살렘 성을 칠 때까지는 이걸 받아야 돼. 이게 내 이름이야. 광인. 미치갱이 사람이야. 어, 남들이 하지 못하는 걸 막 하네. 어, 이거 이 과학적으로 불가능한 걸 해요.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신인은 과학이요, 아니요? 과학이 아니죠? 그러니까 과학하는 사람들 볼 때는 광인이야. 알죠? 어, 그러니까 과학이나 이 사람들은 또 과학으로만 보나? 아니, 이 광, 신인은 말이야, 초과학으로 봐야 되겠지? 초과학으로 보는데 인간들이 초과학으로 보는 눈이 있나? 초과학으로 보질 않아, 인간들은. 이거는 초과학으로, 이 과학으로, 초과학으로 보는 눈이 없이 과학으로만 보지? 어. 그죠? 그런데 신인은 뭐요? 영성이야. 그죠? 신인은 영성인데 과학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인의 능력을 여러분의 과학을 다른 말로 하면 뭐지? 이성이란 말이야. 이성으로 영성을 보면 되나 안 되나? 어, 이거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이거 도대체 이해가 안 가는 저는 저, 저, 저거 광인이야. 맞죠? 예수가 내가 옛날에 부활했을 때 그 사람들이 놀랬죠? 도마가 제일 의심이 많은 사람이야. 손을 넣어봤죠? 어, 그럼 그렇게 해도 잘 안 믿어. 그래도 나중에 도망가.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이성으로 영성을 바라보면은 미친놈이야. 광인이야. 알겠죠? 근데 이 세상 거는 쓰레기는 전부 이성으로 이루어져 있어. 쓰레기는 전부 이성으로 이루어져 있어. 영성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영성을 보는 눈을 가져야 여러분들이 신인이 제대로 보이는 거야. 알았죠? 음. 그래서 뭐 이성적으로 과학적으로 신인의 뭐 불로유나 이런 걸 평가하려고 하면 큰일 나. 과학적으로도 평가는 하지만 그 속에는 영성이 들어있어. 알겠죠? 음. 음. 물 한 잔 먹고. 아이고.